여러분의 투자 성공을 기원하며 탄소섬유 복합재를 활용한 경량, 착용형 로봇 시장의 미래와 투자 가치를 심층 분석해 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최근 주요 증권사 리포트와 언론 기사를 종합하여 이 매력적인 시장의 현재와 미래를 투자 전문가의 시선으로 날카롭게 짚어보겠습니다. 오늘 다룰 내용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탄소섬유 복합재 착용형 로봇 시장의 압도적인 성장 잠재력과 그 핵심 동력. 둘째, 탄소섬유 복합재가 로봇 기술에 가져오는 혁신적인 변화와 적용 분야. 마지막으로 이 시장에서 주목해야 할 투자 포인트와 기업 동향에 대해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시장 동향 및 전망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웨어러블 로봇 시장은 단순히 성장하는 것을 넘어 폭발적인 성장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무려 십구조 원 규모로 커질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속도입니다. 단순히 수치상의 성장을 넘어 이는 고령화 사회의 노동력 부족 문제 해결, 산업 현장의 생산성 혁신, 그리고 개인의 삶의 질 향상이라는 거대한 사회적 요구와 맞물려 있습니다. 특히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의 약진은 더욱 두드러집니다. 이천이십오 년 전 세계 휴머노이드 로봇 설치 대수는 약 일만 육천 대에 이를 것으로 전망되며 이는 물류, 유통, 제조 등 다양한 산업 현장에서의 활용 증대 덕분입니다. 단순 반복 작업에서부터 인간과의 협업이 필요한 정교한 작업에 이르기까지 휴머노이드 로봇의 적용 범위가 빠르게 확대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이천이십칠 년에는 이 숫자가 십만 대를 넘어설 것이라는 예측입니다. 이는 휴머노이드 로봇이 더 이상 먼 미래의 기술이 아니라 불과 몇 년 안에 우리 삶과 산업의 핵심 주역으로 자리매김할 날이 멀지 않았다는 강력한 방증입니다. 이러한 급격한 확산은 로봇 기술의 발전뿐만 아니라 로봇 도입을 위한 인프라 구축과 규제 완화 또한 가속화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산업용 로봇 시장 또한 견고한 성장세를 보이며 전체 로봇 시장의 성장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산업용 로봇 팔 시장은 이천이십오 년 백팔십사억 구천만 달러에서 이천삼십오 년 사백오십사억 일천만 달러로 연평균 구 점 사 퍼센트 이상의 높은 성장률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처럼 산업용 로봇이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배경에는 인건비 상승, 생산성 향상 요구, 그리고 정밀하고 안전한 작업 환경에 대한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 모든 로봇의 성능을 극대화하고 더욱 가볍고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는 핵심 소재가 바로 탄소섬유 복합재입니다. 탄소섬유 복합재 시장 자체도 엄청난 속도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백오억 달러 규모로 평가되었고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삼십사 년까지 연평균 십 퍼센트 이상의 성장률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공급 측면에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백사십오 점 삼칠 킬로톤으로 추산되며 이천삼십일 년까지 오백육십이 점 칠칠 킬로톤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측 기간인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삼십일 년까지의 연평균 성장률 즉 씨에이지알은 무려 십팔 점 영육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는 탄소섬유 복합재가 단순히 새로운 소재를 넘어 미래 항공우주, 자동차, 스포츠, 그리고 로봇을 포함한 첨단 산업의 필수 불가결한 요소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명확한 지표입니다. 이러한 성장은 탄소섬유 제조 기술의 발전, 생산 단가 하락, 그리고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의 적용 확대에 기인합니다. 그렇다면 왜 탄소섬유 복합재가 로봇 산업, 특히 착용형 로봇에 있어 이토록 중요한 역할을 할까요? 탄소섬유 복합재의 독보적인 장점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경량성입니다. 탄소섬유는 단순히 가벼운 것을 넘어 그 무게 대비 강도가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강철보다 약 칠십오 퍼센트 가볍고 알루미늄보다도 사십이 퍼센트나 가볍습니다. 강철과 비교하면 거의 삼 배 가까이 가벼운 셈입니다. 착용형 로봇은 인체가 직접 착용하고 움직여야 하므로 무게는 착용자의 편안함, 로봇의 반응성, 그리고 전력 효율성과 직결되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가벼운 로봇은 착용자의 피로도를 혁신적으로 줄이고 더욱 빠르고 민첩하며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는 착용형 로봇의 활용 범위를 의료 재활, 산업 현장 보조, 국방, 그리고 심지어 일상생활 보조에 이르기까지 폭넓게 확장하고 사용자 경험을 근본적으로 개선하는 핵심 요인입니다. 또한 로봇의 전체 무게가 줄어들면 로봇을 구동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도 절감되어 배터리 지속 시간을 늘리고 운영 비용을 낮추는 이점도 있습니다. 둘째, 강도입니다. 탄소섬유의 인장 강도는 강철의 오 배에 달하며 굽힘 강성과 같은 기계적 특성도 매우 뛰어납니다. 경도는 이 배입니다. 인장 강도는 일반적으로 삼천오백 메가파스칼 이상으로 강철의 칠 배에서 구 배에 달하는 엄청난 강도를 자랑합니다. 로봇은 충격과 마모에 강해야 하며 특히 고강도의 작업 환경이나 극한의 조건에서 사용될 경우 견고함이 필수적입니다. 예를 들어 건설 현장이나 재난 구호 현장에서 사용되는 로봇은 예측 불가능한 충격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탄소섬유 복합재는 이러한 외부 충격에 대한 저항력을 높이면서도 경량성을 유지하여 로봇의 내구성과 안전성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게 합니다. 이는 로봇의 고장률을 줄이고 수명을 연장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셋째, 내구성입니다. 탄소섬유 복합재는 피로 저항성이 뛰어나 반복적인 하중에도 변형이나 손상이 적어 수명이 길고 유지 보수 비용이 저렴합니다. 로봇 시스템의 전체 생애 주기 비용을 고려할 때 잦은 고장이나 부품 교체는 기업에게 큰 부담으로 작용합니다. 특히 이십사 시간 가동되어야 하는 산업용 로봇의 경우 유지 보수 주기가 길고 신뢰성이 높은 소재의 사용은 운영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탄소 섬유의 뛰어난 내구성은 로봇의 가동 시간을 늘리고 예기치 않은 다운타임을 줄이며 운영 비용을 절감하여 장기적인 투자 가치를 높입니다. 또한 부식에 강하다는 특성 덕분에 해양 환경이나 화학, 공장과 같은 열악한 환경에서도 로봇의 성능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넷째, 정확성입니다. 탄소섬유 복합재는 열팽창 계수가 낮고 고유 진동수가 높아 진동 감쇄 특성이 우수합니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진동이 적어 목표물을 정확하게 겨냥하고 정밀한 작업을 수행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로봇의 정밀도는 특히 수술 로봇이나 첨단 제조 공정, 로봇 반도체 생산 로봇과 같이 미세하고 섬세한 작업이 요구되는 분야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나노미터 단위의 정밀도를 요구하는 반도체 공정에서 로봇 팔의 미세한 진동은 치명적인 불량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탄소 섬유의 안정적인 구조는 이러한 고정밀 작업의 신뢰도를 높여주며 오차 없는 결과물을 생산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는 결과적으로 생산성 향상과 불량률 감소로 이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안정성입니다. 높은 강성과 경량성 덕분에 탄소섬유 복합재를 적용한 로봇은 빠르게 움직일 때에도 구조적 변형이나 흔들림 없이 안정적인 자세와 움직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고속으로 움직이는 산업용 로봇팔이나 보행 보조 로봇의 경우 불안정한 움직임은 작업의 효율성을 떨어뜨릴 뿐만 아니라 인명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탄소섬유 복합재는 로봇의 구조적 안정성을 강화하여 안전하고 효율적인 작동을 보장합니다. 이는 로봇의 속도와 가속도를 향상시키면서도 안전 기준을 충족시킬 수 있게 하여 로봇의 성능 한계를 확장하는 데 크게 기여합니다. 이러한 탄소섬유 복합재의 독보적인 장점 덕분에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하게 적용되고 있으며 그 응용 범위는 계속해서 넓어지고 있습니다. 산업 자동화 분야에서는 컨베이어 벨트 위의 제품을 빠르게 분류하거나 복잡한 조립 라인에서 부품을 정교하게 결합하는 등 작업 속도를 혁신적으로 향상시키고 로봇이 단순한 기계를 넘어 팀의 일원처럼 느껴지게 하여 생산성을 극대화합니다. 협동 로봇 이른바 코봇은 병원 수술실에서 의사를 보조하거나 창고에서 사람과 함께 안전하게 물품을 옮기는 등 인간과의 협업을 통해 시너지를 창출하며 물류 효율을 높이고 서비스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항공우주 및 방위산업에서는 극한 환경에서도 인공위성이나 우주선을 수리하거나 정찰 임무를 수행하는 드론의 경량, 구조체 또는 차세대 전투기의 핵심 부품 등으로 활용되어 고난도 임무 수행 능력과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의료 및 재활 분야에서는 의수, 의족과 같은 보철 장비뿐만 아니라 보행 보조, 웨어러블 로봇 등을 통해 환자들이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회복하도록 돕고 삶의 질을 근본적으로 향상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스포츠 용품 분야에서는 골프채, 테니스 라켓, 자전거 프레임 등에 적용되어 성능 향상을 이끌고 있으며 의료 장비, 자동차 부품 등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산업 분야에서 탄소섬유 복합재의 활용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해저 로봇의 다관절 복합 이동 프레임에도 탄소섬유 복합재가 사용되어 혹독한 해저 환경에서도 견딜 수 있는 내구성과 경량성을 동시에 제공하며 탐사 및 연구 활동의 효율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처럼 탄소섬유 복합재는 인류가 직면한 다양한 과제를 해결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핵심 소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급성장하는 시장에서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서는 몇 가지 핵심적인 고려사항이 있습니다. 투자 전문가의 시각에서 이 점들을 면밀히 검토해야 합니다. 첫째, 핵심 부품 국산화율입니다. 한국은 로봇 활용도에서 세계 일 위를 기록하고 있다는 점은 매우 긍정적이지만 안타깝게도 로봇의 핵심 소재와 부품의 국산화율은 사십 퍼센트대에 머물러 있어 공급망이 여전히 취약한 상황입니다. 이는 글로벌 공급망 불안정 시 로봇 생산에 차질을 빚을 수 있는 리스크 요인이자 기술 종속성 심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로봇 산업의 안정적인 성장을 위해서는 핵심 부품의 국산화율을 높이는 노력이 필수적이며 이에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기업에 주목해야 합니다. 정부 정책과 연계하여 국산화율을 높이려는 기업은 더욱 높은 성장 잠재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둘째, 기술 개발 능력입니다. 수요 기업과 공급 기업 간의 공동 연구 개발, 즉 알앤디 강화는 로봇 산업 생태계 전반의 경쟁력을 높이는 데 필수적입니다. 특히 탄소섬유 복합재의 가공 기술, 접합 기술, 그리고 이를 로봇에 최적화하는 설계 기술은 매우 중요합니다. 혁신적인 기술 개발에 꾸준히 투자하고 특허 포트폴리오를 강화하며 산학연 협력을 통해 기술 우위를 확보하는 기업이 시장을 선도할 것입니다. 셋째, 경쟁력 확보 전략입니다. 착용형 로봇 시장에서 경량화와 내구성은 핵심적인 경쟁력입니다. 이 두 가지 요소를 얼마나 효과적으로 조화시키는지가 중요합니다. 특히 휴머노이드 로봇의 경우 인체 공학적 설계와 결합된 맞춤형 외피 기술이 중요하게 부각되고 있습니다. 사용자 친화적이면서도 기능적인 디자인, 그리고 안전성을 동시에 구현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진 기업이 시장에서 확고한 우위를 점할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소재의 강점만을 활용하는 것을 넘어 종합적인 기술력과 디자인 역량을 요구하는 부분입니다. 넷째, 에너지 효율입니다. 탄소섬유 로봇팔은 가벼운 무게 덕분에 로봇을 구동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 소비를 크게 줄여줍니다. 이는 로봇의 운용 비용을 절감할 뿐만 아니라 배터리 지속 시간을 획기적으로 늘려 로봇의 활동 반경과 활용도를 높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특히 모바일 로봇이나 웨어러블 로봇의 경우 배터리 성능이 곧 로봇의 성능을 좌우하기 때문에 에너지 효율성이 뛰어난 로봇 기술을 개발하고 이를 상용화하는 기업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지속 가능한 로봇 산업의 발전을 위해서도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현재 이 시장의 기술 개발 동향은 매우 역동적이며 미래 로봇 산업의 지형을 바꾸고 있습니다. 이티알아이는 디지털 human device twin 기반 웨어러블 로봇 통합 평가 소프트웨어를 개발하여 로봇 설계 단계에서부터 다양한 시뮬레이션을 통해 성능을 가상으로 검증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는 실제 프로토타입 제작에 드는 시간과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이고 더욱 완성도 높은 로봇을 생산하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사용자가 웨어러블 로봇을 설계 단계에서 가상으로 착용해보고 동작 테스트를 통해 성능을 검증하는 기술도 개발되어 실제 착용 시 발생할 수 있는 잠재적인 문제점들을 사전에 파악하고 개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가상 환경에서의 검증 기술은 개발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시장 출시를 가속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기에 더해 인공지능 기반 제어 기술이 웨어러블 로봇에 활발하게 적용되며 로봇이 사용자의 의도를 더 정확하게 파악하고 예측하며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 기반 제어 시스템은 사용자의 보행 패턴이나 근육 활동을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가장 적절한 보조력을 제공함으로써 사용자에게 최적화된 움직임을 지원합니다. 이러한 기술 발전은 착용형 로봇의 성능을 한 단계 끌어올리고 대중화를 앞당기는 중요한 동력이 될 것입니다. 또한 로봇 학습 능력의 향상은 로봇이 다양한 환경에 스스로 적응하고 새로운 작업을 학습하며 진화할 수 있도록 하여 로봇의 활용 가치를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주요 기업들의 동향도 주목할 만합니다. 글로벌 완성차 기업인 현대자동차그룹은 일본의 첨단 소재 기업 도레이그룹과 협력하여 탄소섬유 복합재를 공동 개발하고 양산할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는 미래 모빌리티와 로봇 산업에서 경량화가 핵심 경쟁력임을 인지하고 핵심 소재 기술 내재화를 통해 경쟁 우위를 확보하려는 전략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대기업의 적극적인 투자는 관련 산업 전반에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미칠 것입니다. 웨어러블 로봇 전문 기업 위로보틱스는 근육 감소로 보행이 어려운 노인들을 위한 웨어러블 로봇 윔을 개발하여 고령화 사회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는 사회적 가치와 경제적 가치를 동시에 추구하는 성공적인 비즈니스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지방자치단체와 연계된 지원 사업도 활발합니다. 군포산업진흥원은 웨어러블 로봇 기업 위드포스와 데일그린텍이 실증센터에 입주하여 기술 고도화와 사업화를 추진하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중소기업들의 혁신적인 기술 개발 노력 또한 시장의 성장을 견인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스타트업들의 참신한 아이디어와 대기업의 자본력, 그리고 정부의 지원이 유기적으로 결합될 때 이 시장의 잠재력은 더욱 커질 것입니다. 기타 참고할 만한 사항으로는 한국의 로봇 밀도가 직원만 명당 로봇 수에서 세계 일 위를 기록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한국이 로봇 기술의 발전과 활용에 있어 단순한 선두주자를 넘어 로봇 친화적인 산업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강력한 지표입니다. 이러한 환경은 로봇 관련 기업들의 성장에 매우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간과 함께 작업하는 협동 로봇, 코봇이 중소기업 현장에 빠르게 확산되며 활기를 불어넣고 있으며, 이는 생산성 향상과 작업 환경 개선뿐만 아니라 숙련된 인력의 부담을 줄여주는 효과도 가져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형 로봇 서비스, 이른바 Robot as a Service의 등장은 초기 비용 부담을 획기적으로 줄여 로봇 도입의 문턱을 낮추고 있습니다. 이는 로봇 시장의 저변을 확대하고 더 많은 중소기업과 개인이 로봇 기술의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알에이에이에스 모델은 로봇 구매에 대한 초기 투자 비용의 부담을 줄여주고 필요한 기간 동안만 로봇을 사용할 수 있게 하여 유연성을 높여줍니다. 이는 로봇 기술의 대중화와 보급 확산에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결론적으로 탄소섬유 복합재를 활용한 경량, 착용형 로봇 시장은 엄청난 성장 잠재력을 지닌 매력적인 투자처입니다. 탄소섬유의 독보적인 물리적 특성인 경량성, 강도, 내구성, 정확성, 안정성과 로봇 기술의 지속적인 발전이 시너지를 내며 우리의 일상과 산업 현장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휴머노이드 로봇, 웨어러블 로봇, 그리고 산업용 로봇 시장의 동반 성장은 이 시장의 투자 매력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이 시장에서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서는 핵심 부품 국산화율 제고 노력, 혁신적인 기술 개발에 대한 투자, 경량화와 내구성을 동시에 확보하는 경쟁력 있는 제품 개발, 그리고 에너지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로봇 기술을 갖춘 기업들에 주목해야 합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린 시장 동향, 기술 분석, 그리고 주요 기업 동향에 대한 심층적인 정보가 여러분의 현명하고 성공적인 투자 결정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미래를 선도할 이 흥미진진한 시장에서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